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나 조우 아니다. 부계정 퀘스트하고 토큰 모아서 상자 깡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안 좋은 소식. 이번 시즌 패스는 패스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스킨도 그닥 뭐, 뭐 웬 벌레가 있고, 이브도 그닥 땡기진 않는다. 음. 어, 이렇게 땡기는 벌레는 아니야. 팽은 진짜 땡겨가지고 바로 구매했는데 어, 땡기지 않아가지고 안 사려고 합니다. 사실 그냥 보석이 없어가지고 못 사요. <laughs> 안 사는 게 아니야. 정확하게 말하면 못 사는 거지. 어디 보자. 기다렸다가 갑자기 따 따다다따따 따다따따. 야, 이 맛에 팽하지. 음, 이, 이 맛에 팽해. 또 마침 또 신기하게도 제가 좋아하는 팽이 퀘스트에 있어가지고 음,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laughs> 자, 이겨주고 퀘스트 딜량 어 나쁘지 않아요. 아도 와도 그 잡아주고. 야, 이브를 저런 각으로 잡는 거는 진짜 상상을 못했겠지? 나도 못했어. <laughs> 어, 노리고 한 게 아니었거든. 어, 꽤 좋습니다. 역시 부계정이 뭐 좀 게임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재밌어요. 어, 재밌어 재밌어. 퀘스트가 잘 진행되고 있죠. 아주 아주 순조롭다. 야, 상대방 조합 팽으로 그냥 발차기 사커킥 그냥 갈기기 딱 좋은 조합. 왜 울어? 야, 이거 군침이 싹 도는데요? 저, 저 조합을 보니까. 아, 붙지마. 아, 왜 붙어? 이씨. 왜 붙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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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냐고. 팽 막을 수가 없어 이거. 기다렸다가 평타 평타 역으로 한번 빼주고 피 빠졌을 때 그냥 바로 그냥 바로 야. <laughs> 개꿀잼. 그리고 앞에 대놓고 들어와서 앞에 대놓고 들어와서 피 다 빼버리기. 어, 살아버리기. 이거 사네? 죽었다. 아, 이거 사네라고 말 안 했으면 살았다. 어. <laughs> Flag 세워버렸어. 야, 이번 판 딜량 진짜 많이 채웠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좋은데요? 야, 삼만 육천.
그 일단은 핫존 퀘스트 완료해줍니다. 핫존 퀘스트 완료해주고, 와, 사십 점. 와, 육백 토큰. 오. 바이런, 나 힐해줄 수 있어? 잠깐만, 나, 나, 나 힐 좀, 힐 좀, 힐 좀, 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절대 안 해주네, 씨. 아, 느낌이, 어, 일단 빼주고 들어가서, 아, 망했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잡아주고 피해주면서 그래서 한번 튕겨주기. 그렇지, 나이스. 일이구. 오케이. 어, 딜량 많이 채웠죠. 킬, 킬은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네. 아, 승리 퀘스트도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퀘스트 할 때 특징, 초반에는 뭔가 즐거웠는데 이제 한 중후반쯤 되면 슬슬 빨리 상자 가고 싶음. 그래서 재미없음. <laughs> 상자 가고 싶어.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하면 퀘스트 다 완료인 것 같은데요? 그렇, 아이란, 아이, 이거 씨. 일단 퀘스트 완료. 녹아웃은 사십팔 점에다가 천 토큰. 어우야, 좋다. 이거, 이거 모티스 떠버릴 것 같네. 어떡하냐 이거. 싸우던지 말던지 난 상자나 먹을란다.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하고 콜트 잡아버리기. 오케이. 뭘 봐? 맞다, 맞다, 맞다. 아이씨, 얘 뭐야. 아이, 너 뭐야. 아, 잠깐만. 아이씨, 아, 이 자식이 빡치게 하네 그냥. 안돼, 안돼, 안돼. 이렇게 잡아주고 숨어가지고 여기 상륙 준비. 상륙 준비. 지금이야. 자, 아, 근데 너무 한가운데 들어왔다 이거. 잠깐만, 위험한데? 잠깐만, 잠깐만. 어, 다행이다. 프랭크가 저기를 보네요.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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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지만 바로 잡아버리기. 오케이. 아, 일 등이다 이거는. 이건 일 등이지. 굴러버려가지고 예측했어. 뭐야 이거. 끝까지 잡아버리기. 야, 근데 질 뻔했네. 좀 잘 싸운다 쟤. 좀 치네. 아, 뭐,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아니, 이길 거라 생각했나? 안 되죠. 오케이. 야, 이번 판 딜량 거의, 거의 다 내가 잡았는데? 딜량 많이 채웠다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사만 오천 채웠네요. 이야. 칠 킬 했어 이번 판? 이거 쇼다운 플러스였으면 몇 점이야 이거? 십사 점에다가 이야, 이십사 점. 야, 아쉽다. 쇼다운 플러스. 그립다 쇼다운 플러스. 쇼다운 플러스. 아, 부계정에서 점수 올릴 때 개꿀이었는데 진짜로. 이걸 지워버리네. 이걸 삭제해버리네.
아, 아, 좀 너무 재미없, 재미없게 끝나는데? 자, 아무튼 퀘스트 다 완료해주고 상자깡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브롤패스가 없으니까 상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하지만 어... 모티스가 떠줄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아티스요, 모티스 형 제발 뜨자. 이제 나올 때 됐잖아. 이제 나올 때가 됐다고 생각한다. 오늘은 그냥 정석대로 차례대로 갈게요. 음, 차례대로. 자, 대형상자 먼저 반짝! 아까비. 대형상자 두 번째 까비. 세 번째 까비. 여기서 하나 뜨겠다. 음, 여기서 하나 떠. 확실해. 아, 안 뜨죠? 잠만. 야상자. 야, 여, 여, 여기서 안 뜨면 진짜 오늘 대참사인데? 제발! 아, 진짜 대참사다 이거. 야, 큰일 났다. 아! 야, 근데 지금까지 운이 좋았던 게 맞아. 사실 이 정도 상자깡은 안 뜨는 경우가 많긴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오늘은 어? 어, 비밀 무기 있습니다. 잠깐만. 구천 점, 구천 점짜리 상자는 다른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떴다 떴다 떴다. 오케이, 모티스. 난 이미 이거 모티스로 보여. 제발. 아, 진짜 오늘 운 안 좋네. 아, 이러면 유튜브 각을 못 뽑잖아. 이건 아니지. 아, 니타 실수로 받았어. 아, 오늘은 아, 오케이. 다음 상자깡을 위해서 오늘 액땜했다 치자. 오케이, 이번 영상 끝.